아츠야키 타마고라고 하는 건데, 이거는 어, 일반 보통 초밥집에서 많이 쓰는 계란말이에요. 달고 보존을 오래 할 수 있도록 달게 만듭니다. 자, 이거는 안주용 다시마키 타마고라고 해서 아주 부드러운 다시의 일본의 가츠오 향을 많이 느낄 수 있는 아주 부드러운 계란말이. 주로 이거는 술 안주용으로 많이 사용하고 있고 어린 친구들이 좋아해서 어린 친구들한테 만들어주고 합니다. 부드러운 거. 다시마키하고 아츠야키 타마고의 차이점은 다시마키는 달지 않는 것. 왜? 다시야키 타마고는 구우면 바로 그 국물이 싹 나옵니다. 음. 근데 어, 초보자 여러분들이 구울 때 주의해야 될 점은 뭐냐면은 부드럽기 때문에 잘 안 말려. 자, 냄비는 처음에 어느 정도 어, 기름에 코팅을 해, 해줘야 된다는 거. 좀 딱딱 아, 아츠야키 타마고 먼저 이렇게. 기본적인 양은 조그만 국자로 해서 하나씩 이런 식으로 구면서 말아서 갑니다. 여기에서 크기를 크게 하면은 넓어져. 넓어지고 두꺼워지지 않기 때문에 가능한 한 여기서 폭을 좁게, 폭을 좁게 하고, 자, 이쪽으로 말았으니까 저쪽으로도 말아줘야 돼. 근데 여기 기름을 한번 칠해줘야 됩니다. 그래야지 다음 계란이 안 눌러붙어. 무슨 아시겠죠? 자, 계란이, 아, 저기 후라이팬이 잘 달궈졌는가 확인하는 거는 계란 넣었을 때 쫙 소리가 나야 돼. 이게 나면은 온도가 어느 정도 잘 달, 달궈진 거예요. 자, 했을 때 그리고 올라오죠? 이거는 구멍을 뚫어줘야지만이 나중에 말았을 때 평편하게 계란말이가 됩니다. 자, 또 한 가지 특징, 아츠야키 타마고의 특징이 뭐냐면은 설탕, 단성분이 많이 들어갔기 때문에 잘 타요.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색깔이 금방 변해. 그래서 빨리 하지 않으면 아주 새카맣게 타버려요. 무슨지 아시겠죠?
보통 계란 하나에 한 번이라고 생각, 이게 지금 계란 네 개를 음, 사용해서 만든 거니까 네 번 정도 말으면은 딱 좋습니다. 네 번 정도. 이렇게 말으면은 다시 한번 또 한 번 넣어주고 또 한 번 넣어주고. 이게 접착제, 역, 접착제 역할을 하는 거니까 다 익었을 때 넘기면은 계란 말이가 안 돼요. 무슨지 아시겠죠? 그러니까 반숙 상태에서 남기면서 넘기면서 구워, 구워줘야지만 이렇게 딱 각도 나오고 잘 구워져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각을 잡아서 주면 끝. 자, 이제 이게 아츠야키 타마고였죠? 자, 이게 이 상태로 놔둬도 여기서 어떤 국물이나 어떤 게 하나도 안 나와요. 네. 백 퍼센트 계란이고 살짝 다시가 살짝 들어갔기 때문에 설탕하고 어, 소금을 넣기 위해서 들어간 기 때문에 어, 다시마키 타마고를 한번 구워보겠습니다. 다시마키 타마고는 말 그대로 계란 네 개에 어, 육수, 육수가 한 백오십 정도 들어가요. 이거는 한 여섯 번 정도 해서 될 수 있습니다. 쉽진 않아요. 벌써 아까하고 전혀 다르죠. 중요한 건 후라이팬은 항상 불에 가까이 있어야 된다는 거. 식으면은 계란이 익기도 전에 붙어버립니다. 팬에 붙어버리니까 완전히 부드러워서 아까 처음에 아츠야키 타마고하고는 전혀 달라요. 이렇게 타는 반면에 이거는 육수가 많이 들어있기, 수분이 많기 때문에 타진 않습니다. 항상 후라이팬은 뜨겁게 달궈져 있어야 되고, 젓가락 대는 순간 찢어집니다. 왜? 너무 부드럽기 때문에. 반드시 다 익지 않은 상태로 반숙을 기다리면서 다시 한번 자, 이건 부드럽기 때문에 조심해서. 그리고 지금 한 삼 분 됐는데 밑에 아무것도 없죠. 스며드는 게 하나도 없죠. 자, 이거는 방금 큰 거. 육즙이 다시 국물이 이렇게 나와요. 그만큼 이게 부드러운 건데, 자, 잘라보면은 보세요. 이거는 자, 잘라봅니다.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잘려져요. 네? 그 다음에 다시마 김을 벌써 국물이 이렇게 나왔죠? 이거는 대면 그냥 쑥 잘라져. 쑥 잘라져. 이런 식으로. 익을 듯 말 듯 이런 식으로 되는 게 다시마김의 특징.